네, 중학교 삼 학년 동아 이병민 자, 일과 본문 내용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 번 일과의 내용은요, 주로 이제 협력에 관한 네, 그런 내용이 될 것 같아요. 네, 옆에 해석이 있으니까 잘 참고하시면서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이제 그 마시멜로 과제를 해보세요. 뭐 이렇게 시작이 되어 있는데, 이제 몇 가지 준비물을 주어주고, 이제 가장 높게 탑을 쌓아라. 이런 겁니다. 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재료가 있으면 이제 그걸 갖고 각자 어떻게 탑을 쌓을지 의견이 다 이제 다를 거잖아요. 그걸 얼마나 잘 협력하고 의견을 모아서 가장 높은 탑을 쌓느냐에 대해서 얘기하는 일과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you need, 여러분은 필요합니다. 자, twenty sticks of spaghetti인데요. 스파게티 면 스무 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네. 이 스틱이 이제 면, 면이라고 지금 해석이 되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이 스틱 하나에 이제 면이 이렇게 막 들어가 있잖아요. 그죠? 포장이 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다음 마시멜로 한 개와 자, 일 미터짜리 테이프 하나, 네, 그리고 자, 일 미터짜리 길이의 string. 이 string이 이제 그 끈, 뭐 실, 줄 이런 뜻입니다. 아, 그죠? 끈 하나. 이게 이제 네 가지의 이제 재료가 있습니다. 자, 근데 규칙은 자, each team, 각 팀은 has four people입니다. 네 명의 사람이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잠깐만, 네, each가 이제 각각 뭐 이런 뜻인데, 아까 이게 우리 문법적으로 항상 단수 취급을 합니다, 여러분들. 단수 취급, 취급을 하기 때문에 어, 팀에 s를 붙여서도 안 되고, 그죠? 어, have라고 하셔도 안 되는 거예요. 그죠? have. 어, team has 이렇게 가야 합니다. 자, you have to. 여러분은 뭐뭐 해야 해요. build 쌓아야 하는데 the tallest tower입니다. 가장 높은 탑을 쌓아야 해요. 여러분의 예, 반에서 어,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도 하나 주의할 점. 지금 여기 보시면 the 플러스 최상급 있죠, 그죠? 최상급 뒤에 이제 어떤 어, 장소나 범위가 나올 텐데요. 음, 최상급 뒤에 어, 어떤 공간이라든가 단수명사가 나오면 어디 어디에서 공간이나 단수명사 이렇게 나오면 여러분의 반에서, 자, 요럴 때 어, 전치사 in을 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반면에 뭐 이런 표현이 있다고 한번 생각해봐요. 너가 우리 셋 중에 가장 커. 이런 말을 영어로 하면 또 좀 달라집니다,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어, you are the tallest. 네가 가장 커 for our three. 이렇게 되죠? 우리 셋 중에서 너가 가장 커. 이렇게 되겠죠. 여기 이제 공간적 개념도 아니고 이제 그룹의 개념이죠. 그리고 복수의 개념입니다. 자, 이럴 때는 뭐뭐 중에서 어, 요럴 때는 전치사를 off를 씁니다, 여러분들. 네, 요런 것들을 좀 알아두시고요. 자, 마시멜로는 반드시 be on top입니다. 마시멜로가 가장 꼭대기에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균형을 잘 잡아야겠죠. 어? 그 타워도 must 반드시 stand 서 있어야 할 텐데 by itself 이렇게 되겠죠. 자, 이 by oneself 하면은 여러분들 이거 재귀대명사의 관용적 표현으로서 스스로 혼자서 이런 뜻입니다. 뭐 이제 끈이라든가 마시멜로라든가 스파게티 면이나 뭐 테이프를 이용해서 어, 탑을 높게 쌓는데 얘가 혼자 서 있을 수가 있어야 해요. 됐죠? The time limit 시간 제한은 네, fifteen minutes입니다. 십오 분 안에 이렇게 만들어야 한다. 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은 네 명의 한 팀이 각자 상의를 잘 해서 아이디어를 최대한 모아서 높이 쌓아 봐야겠죠. 자, this activity는 이 활동은 네, is good for 해서 여러분들 그 be good for 하면요. 우리 그 대화문 일과 하실 때 그 be good at이 있었잖아요, 여러분들. 네, be good at 하면은 무엇 무엇을 잘하다 이런 뜻이었는데 여러분들 be good for이라고 하면 네, 뭐뭐에 좋다. 그러니까 이 활동은 다음과 같은 것들에 좋습니다. 다음과 같은 것들이 도대체 뭐냐? 네, 빌딩. 네, 빌딩은 네, 어, 쌓는 거죠. 관계 쌓기. 옆에서는 관계 맺기라고 했습니다. 음, 관계를 구축하는 거예요. 자, 근데 해결입니다. 문제 해결. Thinking 생각을 하는데 creatively 이렇게 되겠죠. 창의적으로 생각하기. 그 네 명이 서로 좋은 관계를 맺고 아이디어를 잘 어, 모아서 해결해 가면서 어떻게 하면 마시멜로가 제일 꼭대기에 갈 수 있을까? 창의적으로 생각하기입니다. 자, 가볼게요. How did you do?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셨나요? 네, 이렇게 보면 되겠죠? 네, 어떻게 여러분은 하셨나요? 그 마시멜로 challenge 과제를 어떻게 처리를 했나요? 자, 모든 팀이 does 합니다. 어, 합니다. 음, 마시멜로 challenge를 differently 다르게 하죠. 네. 좋습니다. 해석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every 역시 늘 단수 취급합니다. 그죠? 단수. 여기도 단수, 여기도 단수 이렇게 되겠죠. 팀에다가 s를 붙여서도 안 되고 이걸 do라고 하셔도 안 됩니다. 됐죠? 두 번째로 보실 것은 이 마시멜로 과제를 differently 다른 하는 게 아니라 다르게 하는 거죠. 다르게. 네. 요때는 이제 형용사 표현을 하면 안 돼요. different는 다른이니까. 그죠?
Let's look at. 네, 한번 살펴봅시다. 어, 몇몇 사례를 살펴봅시다. 자, 하나하나 보자는 얘기죠. 자, which one? 네, 그래서 어떤 사례가, 요때는 이제 요 one은 바로 앞에 나온 example을 하나 받았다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어떤 사례가 여러분은 가장 마음에 드나요? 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팀 A. 네, 첫 번째 팀입니다. 자, A팀. Think, 생각을 하라. 어, before you act. 행동을 하기 전에. 예, 먼저 생각을 해라. 자, 이런 뜻이고요. We had many good ideas. 이렇게 됩니다. 우리는 좋은 아이디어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we talked about each idea. 우리는 서로 어, 아이디어에 대해 얘기를 했죠. In detail인데 여기서 나와 있는 이 detail은 이제 세부 사항이란 뜻인데 앞에 in을 붙이면 네, 세부적으로 이런 뜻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래서 네, 세부적으로 네, 각 아이디어에 대해서 우리는 얘기를 했어요. 그렇죠? 아이코, 여기 중요한 거 하나 나오네. 네, it for to. 네, 이번 일과의 주요 문법 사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때 it은 이제 가짜 주어라고 해서 가주어고요. 자, 이 for은 네, 의미상 주어. 어, 이 to 원형이 이제 진짜 주어, 진주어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문법 시간에 이제 또 따로 설명을 드릴 거니까 네, 이렇게 필기하고 따라오시면 되고, 가주어 it은 그것이라고 해석을 하지 않아요. 네, 그냥 무조건 일단 해석을 하고 봅니다. Was not easy. 뭐 하지 않았다? 쉽지 않았다. 자, 누가? 우리가 뭐 하는 것은, 선택하는 것은. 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어, 최고의 아이디어를 선택하는 건 쉽지가 않았습니다. 네, suddenly하게, 그죠? 갑자기 선생님께서 말씀을 하셨죠. 자, 오 분 남았다. 이렇게 얘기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자, in a hurry, 네, 이건 서둘러, 뭐 급히 이런 뜻이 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서둘러 우리는 taped. 이 테이프가 이제 명사로서 테이프도 되지만 동사로서 우리 테이핑한다 그런 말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테이프로 붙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동사로 쓰인 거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스파게티 면을 네, together 함께 붙였습니다. 테이프로. Then 이때의 then은 이제 연결어 그리고 음, 그리고 네, wrap wrap이 이제 포장하다라는 뜻도 있고 칭칭 감다라는 뜻이 뜻도 있죠. 그죠? 네. 자, 우리는 네, 그 끈, 끈으로 감았어요. 음, 끈으로. 끈을 감았다 이거죠, 그죠? 그 주변을. 여기서 말하는 그 주변이 뭐냐? 앞에서 바로 언급된 이 스파게티가 되겠죠, 그죠? 어, 스파게티 주변을 끈으로 감았습니다. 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자, 그 끈이 got stuck 어, 이렇게 됩니다. 이거 하나 밑줄하시고 네, 잘라서요. 됐고요. 자, 이 get stuck 하면 들러붙다 이런 뜻이죠. 네. 자, 그래서 이제 그 실이 끈이 네, 테이프에 이제 붙어버렸고, 어, 그죠? 그것은 네, 아주 a big mess였습니다. 어, mess가 이제 엉망인 상태를 나타내는데 그 와중에 또 big mess니까 엉망진창이다 어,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문제점은 뭐였어요? 어, 어, 여기서 문제점은 전체 주어진 시간이 십오 분이었는데요. 어, 오 분밖에 안 남을 때까지 계속 이렇게 아이디어를 갖고 고민만 했죠. 그죠? 네, 물론 어떤 그 주어진 상황에 대해서 오래 논의를 하는 건 나쁘지는 않은데 네, 전체 주어진 시간에 비해서 고민을 너무 오래 했고, 자, 마지막까지도 그 최종 선택을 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갑자기 테이프로 막 붙이고 이랬으니까. 네, 그죠? 네, 게다가 마지막으로 보시면 자, with one second left, 그 일 초가 남은 채로 I put the marshmallow. 네, 그냥 두어버렸네요, 꼭대기에. 자, 이런 표현을 지금 했어요. 음, 그러니까 뭔가 되게 이제 서둘렀던, 오래 고민하다가 이제 서둘렀던 이제 그런 내용이라고 보여지죠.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 with, 자, with 목적어, 그리고 여기 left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요. 이게 이제 어떻게 해석이 되냐면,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제 어, 해석보다 일단은 with 목적어 하고요. 여기에 여러 가지 표현이 올 수 있는데 이제 분사가 올 때 이게 좀 시험거리가 됩니다. 이제 목적어가 네, 목적어가 어떤 행위를 하느냐, 이제 어떤 행위가 되어지느냐에 따라서 말이죠. 자, 일 초가 일 초가 남는 게 아니라 남겨진 거죠. 어, 그래서 여기서는 피피로 써달라 이겁니다. 이 경우에는 네, leaving 하면 이제 틀린 표현이 되는 거예요. 됐죠? 예를 들어서 우리 그 고등학교 언니 오빠들 그 천재 이재영 교과서인가요? 네. 요런 예문이 좀 기억나네요. 정확하게 기억은 못 하는데 요런 거요. I found a note. 나는 노트 하나를 발견했는데 어, with some words, 몇몇 단어가 자, write, 어, 뭐 writing, 네, written, 자, 이렇게 되면은 어, 세 개 중에 만약에 고르라는 문제가 나온다면 어, 어떤 게 정답이 돼야 될까요, 여러분들? 네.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뭐뭐한 채로 어, 몇몇 말이 예, 몇몇 말이 뭐 몇몇 글귀가, 자, 글귀가 쓰는 게 아니죠. 우리는 글귀를 쓰지만, 말을 쓰지만 여기서는 말이 쓰여진 거죠. 어, 쓰여진 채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이 될 때는 이제 피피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늘 피피만 정답일까요? 뭐 당연히 그렇진 않겠죠. 그죠? 한 남자가 어, was running, 달리고 있었습니다. Around the park. 공원 주변을 달리고 있었어요. 자, 뭐 한 채로? 네, with his dog. 어, 그의 강아지가 달리고 있는 채로. 어, 뭐 beside him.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옆에서 강아지가 달리고 있는 채로 남자가 공원을 뛰고 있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죠. 여기에서는 이제 강아지가 달려지는 게 아니라 달리는 거니까 이때는 ing가 되겠죠. 그죠? 능동이냐 수동이냐에 따라 이게 ing냐 피피냐가 결정이 됩니다. 잘 봐두시면 좋겠고, 네, 그래서 마지막 순간에 마시멜로를 put 놓아버렸네요. On top, 꼭대기에. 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뭔가 좀 서두른 듯한 느낌이 드는 그런 대목이었죠. 자, 세 번째 본문 갑시다. 네, 팀 B입니다. Just do it. 어, 그냥 해라. 어, 이런 거죠. We didn't spend. 우리는 보내지 않았어요. 쓰지 않았어요. 네, much time. 그렇게 많은 시간을 쓰지는 않았습니다. 자, on planning. 계획하는데. 그죠? 계획에 많은 시간을 쓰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모든 구성원들이, 뭐 팀원들이 start 시작을 했죠. 이런 거 잘 보셔야죠. start ing. 뭐뭐를 시작하다인데, start는 이제 ing를 취하든 to 원형을 취하든 요거 같은 표현이죠. 어, 탑을 right away 즉시 어, 즉시 탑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됐죠? 자, 우리의 첫 번째 탑은 looked like 보였어요. 마치 텐트처럼 보였습니다. 자, 이렇게 되는데 어, 요거 좀 중요하죠. 이 like. 어, 뭐 당연히 해석은 이제 뭐뭐처럼이 될 텐데, 네, 사람이 될 텐데. 자, 이 look과 같은 것을 이제 아까 설명을 좀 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자, 이런 거를 이제 감각 동사라 부르죠. 그러니까 뭐뭐해 보이다. 그러면 뭐처럼 보이는지 반드시 이 보충 설명을 해줘야 돼요. 그걸 보어라 그러죠. 그래서 그녀가 행복해 보인다. 어, she looks 하고 말을 마치면 안 되고 she looks happy. happy. 네. 형용사로 보충 설명하거나 그녀는 선생님처럼 보인다. She looks like a teacher. 어, 선생님 해 보이는 게 아니라 선생님처럼 보이니까. 자, look 뒤에 명사가 올 때는 반드시 like를 붙여야 합니다. 지금처럼요. 그죠? 텐트해 보이는 게 아니라 텐트처럼 보이는 거죠. 어. 이해가셨죠? 네. 우리 첫 번째 탑은 마치 텐트처럼 보였고 그렇게 높지도 않았어요. 그죠? 그래서 we tried again. 우리는 다시 시도를 했죠. 왜냐? 계획하는데 시간을 많이 쓰지 않아서 시간이 많았기 때문에.
됐죠? The next tower. 자, 다음 탑은 was tall. 키는 컸습니다. 아, but 그러나 문제가 생겼지. It couldn't stand. 서 있지를 못했어요. By itself 아까 말씀드렸죠. 스스로 혼자서, 그죠? 서 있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after 뭐뭐 후에, 네, many tries 많은 시도 후에 시도 후에 아, 많은 시도 후에 it was possible 네, 가능했습니다. 인데 또 나오네. 가주어, 네, 의미상의 주어, 진주어. 됐죠? 네, 그래서 어, 가능했다. 여러 차례의 시도 끝에 가능했다. For us 우리가 우리가 to build 쌓는 것이 뭐 만들다라고 할게요. 것이 가능했다. 그죠? 아주 beautiful하고 높은 탑을 만드는 것이 가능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그래서 이 for to에 여기 가주어, 의미상의 주어, 진주어 꼭 잘 보시길 바라고. 근데 여러분 이거 아시잖아요. 그죠? 이 의미상의 주어가 for이 아니라 of가 되는 상황. 그죠? 어, 많이 연습들 했죠? 자, 그래서 뭐 이런 거 was kind, 뭐 친절했다. of you, for you가 아니라 당신이 어, to help 뭐 이렇게 적어볼까요? 그 사람들을 이제 돕는 것은 참 친절했다라고 해서 사람의 성격이나 특성을 묘사하는 말이 앞에 오면 의미상의 주어는 for이 아니라 of가 온다 이런 거죠. 뭐 사람의 성격 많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친절, 어, 친절하다든가 뭐 착하다라든가 뭐 이렇게 뭐 예의 바르다든가 polite, 반대로 뭐 무례하다든가 뭐 생각이 깊거나 사려 깊다라든가 considerate 어, 말하든가 생각이 깊, 생각이 깊은 거죠. 그죠? 뭐 thoughtful 하다라든가 뭐 정직하다라든가 뭐 많습니다. 이거는 <laughs> 그죠? 잘 아시죠? 자, 이런 사람의 성격을 묘사하는 말이 올 때는 전치사가 이게 for이 아니라 네, of가 되겠습니다. 됐고요. 자, 여기 look like 또 나오네요. 뒤에 이제 명사가 오거든요. 그죠? 네. 그것은 보였습니다. 마치 뭐처럼 보였느냐? The Leaning Tower of Pisa입니다. 기대 있는 피사의 탑. 우리 피사의 탑이라 부르죠? 기대 있는, 기울어진 겁니다. 그죠? 어. 근데 요거를 그냥 피사의 탑이라 알고 계시면 돼요. 네, 우리는 마침내 만들었습니다. 아이쿠, 그 다음 중요한 거. 우리가 원하는 것을 마침내 우리는 만들었습니다. 뭐뭐 하는 것. 이거 무엇이 아니죠, 여러분들? 정리해 봅시다. 자, what의 쓰임. 문법 시간에 어차피 할 거였는데, 네, 의문사 what이 있죠. 우리가 어렸을 때 배워왔던, 음, 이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어떤 종류의 책입니까? 네, 이럴 때 의문사. 자, 그리고 두 번째, 예, 지금처럼 어, 이렇게 관계 대명사, 관계사를 할게요. 접속사로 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네, 뭐뭐 하는 것. 네. 이렇게 두 가지로 여러분 구분하셔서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됐니? 네, 됐죠. 한편으로는 이제 what 해도 되고요. 네, what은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으니까. 네, 그죠? 그래서 선행사를 포함한 that이나 which와도 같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 이제 빈칸으로 딱 뚫어버리고 세 칸, 아, 세 단어로 적으시오 하면 the thing that이나 the thing which를 고르시면 되는 거예요. 네. 자, 그래서 여기 두 번째 팀 B는 네, 계획에 너무 오랜 시간을 끌지 않고 비록 한번 실패를 하긴 했지만 시행착오를 겪으며 마침내 원하는 걸 이뤄냈죠. 그죠? 팀 A보다는 조금 낫지 않았을까? 그죠? 어, 싶은 좀 그런 내용이에요. 자, 이번에 팀 C를 봅시다. 팀 C. 자, we are one team. 네, 우리는 한 팀이다. 그죠? 자, we didn't try. 우리는 이제 노력하지 않았습니다. 자, try to 원형. 어, 노력하다, 애쓰다. try to 원형. 최고의 아이디어를 선택하려 노력하지 않았습니다. Instead, 대신에, 대신에 we take, 우리는 가져가서 어, good idea를 가져가서 어, improved on it, 그것을 발전시켰습니다. improve, 개선하다, 향상하다 이 뜻이죠. 네, 그래서 자, we가 이제 주어가 될 것 같고요. 자, took가 첫 번째 동사, 과거니까 and를 중심으로 여기도 동등하게 이제 과거 표시해 줘야겠죠, 그죠? 어? 됐죠? 자, 그래서 이제 그 보시면 네, 다시 <laughs> 돌아가면 여기는 너무 계획성 없이 무작정 어, 아 여기는 너무 오랫동안 네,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이제 생각만 하다가 나중에서 급하게 만들어냈던 그런 상황이고, 여기는 너무 계획성 없이 시행착오를 겪으며 마침내 원하던 걸 이뤄낸 건 좋았지만 좀 무계획 때문에 처음에 좀 엉망진창이 됐던 모습. 그죠? 여기 C에서는 그렇죠. 각자의 의견을 우리는 한 팀이라고 했으니까요. 그죠? 이게 최고의 생각이다라고 해서 어느 한 사람의 의견을 받아들인 게 아니라 네, 각자 아이디어를 잘 이렇게 취합을 해서 음, 그걸 발전시켰다. 얘네가 아마 가장 바람직한 팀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 끊어가지고요. 자, 한 학생이 said 말했습니다. We needed a strong base 이렇게 되겠죠? 혼자 서 있어야 하니까 아주 강한 베이스가 필요하다. 네, 밑받침, 받침대 뭐 이런 말 써도 되겠죠. 그죠? 어, 받침이 어, 우리는 필요하다고 말했는데, 자, our student said 라는 주어 동사와 we needed 라는 주어 동사가 그냥 연결될 수는 없죠. 네, 이렇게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는 네, 접속사 that이 여기 숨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한 다른 학생은 suggest, 네, 제안했습니다. 제안. 네. 뭘 제안했냐면 triangle, 삼각형이죠. 네, 그죠? 삼각형의 이제 모양을 제안했습니다. 네, 밑받침으로. 어.
이렇게 됐죠. 자, 그래서 여기 잠깐만요. 요거 좀 표시하고 할까요? 한 학생이 이제 받침이 필요하다고 말했고 또 다른 한 학생이 이제 그 삼각형 모양이 좀 필요하다고 말했죠. 어, 근데 요런 거 잘 보셔야 돼요. 음, 일단은 뭐 요거부터 볼까요? 네, another 뒤에는 늘 단수 명사가 옵니다. 음. 이 student s를 막 붙인다든가 그러면 안 되겠죠. 네, 반면에 이제 other도 쓰면 안 돼요. 왜냐면 other는 또 복수명사만 받거든요. 그죠? 네. 그래서 어, one another 이렇게 원문대로 잘 외워두시면 좋겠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we all, 우리 모두는 agreed, 동의를 했고 거기에 and divided up 이렇게 되겠죠? divide가 이제 나누다 이런 뜻이죠. 그죠? 어, 나누 아이고, 나누었다. The role이 이제 역할입니다. 어, 자, 역할을 나누었습니다. such as는 뭐뭐와 같은, 뭐뭐처럼 되겠죠. Time checker, 그러니까 시간을 확인하는 사람과 tape cutter 이렇게 되겠죠. 테이프를 자르는 사람처럼. 그죠? 그리고 또 뭐 만드는 사람이 또 따로 있고 이렇게 해서 여기서는 이제 그 이런 게 다 잘 돼 있죠. 그죠? 네. 네, 의견 일치와 음, 그렇죠. 분업이 되게 잘 돼 있는 그런 팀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다시 말해서 이제 협동, 어, 협동이 아주 잘 된다 어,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는 함께 worked, 일을 했는데 자, as 뭐뭐로, 하나의 팀으로, 팀으로서 일을 했고요. In the end, in the end는 마침내 이제 이런 뜻인데요. 어, finally 뭐 이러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마침내 we built, 우리는 만들었습니다. 우리의 높은 탑을 만들었죠. 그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가장 바람직했던 그룹 네, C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됐죠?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전체적인 이제 내용을 좀 마쳤고요. 뭐 좀 더 자세한 이제 문법이라든가 그런 연습은 학원에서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해석 숙제가 있으니까요. 자, 해석을 다 쓰셔서 학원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